오늘은 진라면이랑 그리고 육개장이랑 멜로파 진라면 먹어보겠습니다.
멜로팝. 멜로팝.
잠깐만.
저기 안 가요?
그럼 가요?
아니, 저쪽 가야죠.
네.
아니, 이 사람이 정신 나갔나, 이거?
하이! 이거 여기다가 놔야죠.
아, 잠깐만요! 왜요? 맞잖아요. 아니, 아직 끝까지 마. 저거 먼저 가야죠, 빨리.
그래, 가자. 언니가 놓고 가야지.
기다려.
하나 또 있어요.
빨리 오세요.
언니 이거 버리는데 여기 있냐?
할 수 있어?
해봤어, 다야?
어. 제가 얘 이름을 지었어요. 유다의 이문솔 유다은이에요. 그래서, 요.
이만큼?
응. 아마도?
들어있는데?
어?
아니, 끓임시 안 들어있는데.
아, 그림이에요. 이게 그림. 자, 이거 한 개 보여드릴게요.
언니, 너 어떻게 나가?
가세요. 가세요.
망했다.
올살, 신녕, 운세.
저는 3학년.
어?
우리 어떻게 나가?
이제 어?
언니 깡나. 우리 어떻게 나가? 저기 밖에.
아, 일단 여기에서 하고.
아, 내 가방은!
기다리고.
그거 계란 멜로팡.
일단 여기다 스프 부으세요, 스프.
하면 인스타에 올리면 인스타 언니 있어, 인스타?
스프 부으세요. 다 보여? 네? 네? 다? 마음대로요.
아, 있어. 인스타 올리면 요쪽 그냥 라면 하나 부을 거예요.
적게 넣으면 안 맵고. 물 안 부어요. 라면.
라면 많이 준다, 라면.
이 정도 부을까요? 이 정도요?
너무 작은데요? 나도 라면 먹고 싶어.
아, 너무 튀겨요.
좀 해주세요.
아이고.
이쪽으로. 라면이 맛있겠다.
보자.
우와, 벌써 뜨거워. 우와, 뜨거워.
됐다.
언니, 아니에요, 아직.
어떡하라, 어떡하라고 <laughs> 엄청 튀긴다고.
언니, 그만, 언니, 여기 설렁탕 언니, 다은이 언니 엄청난 물을 엄청나게 썼어.
아, 됐어. 이렇게 놔둬봐. 이렇게 덮어놔요.
왜 다은이? 물 맛있겠. 아니, 이거 맛있겠다.
이거 걸어놔. 여기다 걸어놔, 이렇게.
응? 아, 맛있겠다.
이렇게, 이렇게.
맛있겠다. 나 이거 먹어봐.
됐어요?
너무 많이 넣었나봐요.
망했네요, 그러면. 한강라면.
한 번만. 괜찮아요.
뭐, 틀릴 수도 있죠.
신나다. 가자. 언니 가자. 여기로 가야지. 여기서 먹어야지.
밖에서 먹어야지.
먹어야지.
라면 먹고 싶.
근데 뭔가. 응? 왜 냄새가 좋지? <laughs> 조심해야 돼.
아, 좀 살려주세요. 쫑쫑쫑쫑쫑.
아, 저는 어떡하라.
아, 뜨거워. 없어요, 없어요. 이제 언제까지? 아, 이거 안 깠는데. 못 깠어. 이제 까서 먹어야지. 은솔아, 내가 아까 한입 줬으니까 한 입만 주라. 한 개. 응?
나 한 개 먹을래.
고마워.
고마워.
맛있네, 얘도.
이제 먹방 한번 할 수 있나요?
뭔가 얘를 잡아먹는 장례식장을 지을 것 같네요.
네. 아직이요. 어, 됐다. 됐는데요?
불쌍하다.
또!
다음부터 다이어트 못해.
아, 좀 하라고요. 아, 나도 먹고 싶어.
아직 안 되네.
자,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